마검을 주운 여고생. 힘을 원하는가? 이상한 칼 키웠다. 말하는 칼. 사람을 베어 나에게 피를 마시게 해라. 자, 사람을 베어라.
사람을 패겠냐? 우유라도 마시게 하자.
푸. 응? 뭐지 이 피는? 뭔가 전냄새가 나는데? 어?
들키면 귀찮아져.
엄마를 베었어. 그러니까 우유 냄새가 나지. 오, 굉장하구나. 세상에 태어나서 안 되는 패륜년 같으니라고. 안 들켰어? 어? 너에게는 암흑검사의 재능이 있는 듯하다. 됐다. 눈깔 병신색. 하지만 아직 피가 모자라. 좀 더 피를 마시게 해라.
엥, 귀찮구만. 오렌지 주스도 괜찮을까?
푸, 뭐야 씨발 이 피는. 잘못이잖아. 어? 내놈 대체 뭘 뵌 거냐? 어? 방금 그 한 방으로 감귤 독간을 참배시켰다고. 오, 서운한다. 굉장군.
다음에는 뭘 마시게 하지?
그래, 민트 초코 우유팩을 마시게 하자. 이 위디신 많은 대체 뭘 뵌 거냐 이 씨발놈아. 어? 그냥 고아원에서 쫓겨서 고아들을 참배시켰다고. 오, 서운한다. 이 병신 같은 데 믿겠냐 이제? 심장에 물이 가는 만화.
왜 우니? 라면을 쏟았어.
저런, 존나 시끄러우니까 밖에서 울려. 이런 개씨발로.
강도다! 모두 손들어! 호잉! 너의 손 안 들어!
어? 손 들라고!
호냥아, 천장에 구멍이 나서 물이 새고 있어.
걱정마, 방법이 있어.
정말? 뭔데?
이러면 해결됐지?
개씨발.
심장에 물이 가는 만화 2편.
잘생긴 오빠, 들어와서 나랑 놀자.
어?
오, 호냥이가 온다. 숨겨줘.
열어줄게. 들어와. 이제 2주 후면 돌아가실 겁니다. 죄송해요. 이제 2주째인가? 딱대 씨발려나. 심장에 물이 가는 만화 3편.
자기야, 콩이 맞으면 무슨 소리 나게? 모르겠어.
콩 새끼야.
호냥아, 화장실 어디 있는지 아니?
알아.
씨발년아! 같이 놀러갈 친구 손들어!
손! 맛있어 보이는데 한 입만 먹어도 되니? 그럼! 아, 야 덥다. 야 그늘에서 좀 쉬자.
그늘? 어디? 아유 시원해.
어째서 눈에서 콧물이?
사격장에 온 걸 환영해. 제일 멀리 있는 과녁을 맞히면 멋진 상품을 줄게. 한번 해봐.
호. 어? 내놔 씨발. 가능성 탐구자. 그렇구만. 북방 노스 엘링턴 부족 전통 의복 loose socks라고 부르는군. 오, 소난다. 그런 꼴림이구만. 좋아, 꼴림을 이해했다. 이 세계는 꼴림으로 가득하다. 이동해볼까? 신이 의도적으로 짜맞춰둔 꼴림으로 가득해. 나는 탐구해야만 한다. 신이 빚어둔 꼴림이라는 비밀을 열어제끼기 위해. 이 여행 그 끝엔 존물주의 참뜻이 있나니. 이 영상 좋아요 1000개 넘으면 다음 편 만들겠습니다. 가능성 탐구자 강룡인과 용족. 특징적으로는 먼저 강룡인이다. 용족과 강료리는 상시 발전기이다. 개체수가 적어서 말이지. 근데 문제는 강룡인종은 그냥 변태라는 거야. 그 전장에서 포로가 된 강룡인을 본 적 있나? 뭐 일부러 잡힌 거야. 어? 아? 뒤틀린 취향과 변태성, 이게 강룡인의 꼴림 포인트다 이 말이지. 미친년. 아, 그리고 용족 말인데 할 말이 많아. 이때 또 발전기인 건 맞는데 그냥 종족 단위로 변태인 건 아니야. 고등 종족이란 지혜 때문에 응누르고 다니는 거지. 제동님이 1시부터 간부회의입니다.
4번 프레이타임 소리 대기 중입니다.
알겠다. 아, 섹스하고 싶다. 그리고 애시당초 그냥 의복이랑 개념이 없어. 그냥 다 벗고 다니기도 해. 미친 용족이다.
노출증이 아니었어요? 물론 이런 년들도 있어. 병신년들이지. 야, 미친년이다! 죽음을 앞둔 아내와 약속.
여보, 날 절대 잊지 않겠다고 약속해줘.
불렀어? 당연하지.
약속할게. 우리 소중한 딸도 사랑으로 지켜주겠다고 약속해줘. 내 목숨을 바쳐 지킬 거야. 우리 아이를 위해서라도 강한 아빠로 남겠다고 약속해줘. 꼭 그럴게. 그리고 내가 죽은 뒤에 다른 여자랑 자지 않겠다고 약속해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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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고 있어. 우리 집 고양이도 잘 키워줄 거지? 물론이지.
약속할게. 야동도 보지 않겠다고 약속해줘.
뭐? <laughs> 약속한다는 거야?
접수되었습니다.
아니, 야동 보지 말라고 씨발년아.
시정하겠습니다.
씨발년 약속하겠다는 거야? 말겠다는 거야? 약한 소리 하지마 자기야. 날 사랑하지 자기야? 그래, 당연하지. 우린 영혼의 동반자고. 맞아, 그거야. 그러니까 자기는 절대 절대로 딸 칠 때 나 말고 다른 여자랑 생각하지 않을 거지?
메시지가 수신돼.
죽음을 앞둔 아내와 약속 2편. 딸 칠 때 나 말고 다른 여자 생각하지 않을 거지?
메시지가 수신돼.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어. 약속한다는 거야?
理解しました。
아니, 약속해줄 수 있냐니까?
안 긍정적으로 검토.
약속한다고 말하라고! 약은 제대로 먹고 있지? 말해.
말.
아니, 그거 말고 내가 약속한다고 말해. 내가 약속한다. 당신이 약속하라고. 알았어. 약속.
따옴표.
따비 붙이지 말고! 약속해. 난 언제나 약속해! 약속해! 알았어. 약속할게. 뭘 약속하는데? 여보가 말했던 그거. 됐어. 그냥 넘어갈게. 그렇게! 아, 그렇구나. 최소한 친정에는 매일 들러줄 거지? 야동 보지 말랬던가? 콜! 쉬워 보이지만 은근 어려운 운전기술. 호이.
자,
자, 여러분 운전할 때는 손 건강이 정말 중요해요. 알겠죠? 좀 꺼지라고 이 병신 새끼야! 준비하시고 주야! 빼빼로 받는 우대인. 아, 이거 빼빼로 받은 거네 이거.
동시에
그래 내려놓고 세웠어. 뭐 하라고? <laughs> 그래 뜯어서 그래. <laughs> 그래 뭘 <laughs> 맛있대. 아, 여러분 잠깐 진짜. 어? 근데 갑자기 왜 이래? 왜 울어? 왜 울어? <laughs> 진짜 땅 치고 있는데? 어? 어? 설마 씨발 지가 산 거야? 내일을 위해 살지 말 것. 살지 말 것. 아 씨발 뭐야? 나 선풍기 뚜껑 분리됐어. DC의 얼굴 인증하고 개쌍욕 먹은 사람.
언더아머면 터치.
이런 씨발 새끼. 씨발 난 어디 사냐 지금 나 죽여. 이발 새끼야. 이 새끼 족같다 혼자 도대체. 아, 개새끼 다시 만드셔라 이거. 방탄진 사이로 하겠지. 네 마음 나도 자리 안 돼. 눈사람을 부숴야 하는 이유.
와, 첫눈이다. 남친 있었으면 눈사람 만들고 노는 건데.
야 신입, 너 남친 창밖에서 뭐한다?
창밖에 누구?
대굴대굴.
원장님? 또 저 아저씨네.
병원에 환자 없어서 한가하다고.
되게 낭만적이시다. 돈 많은데 매정한 분인 줄 알았는데.
저 사람이 낭만이라.
몇 시간 후 원장님 되게 멋지세요. 첫눈 온다고 눈사람.
아, 섹스! 어? 뭐지? 똥 싸다가 죽었나?
환자 맞을 준비나 해.
환자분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아, 진짜 재수없게 어떤 미친 새끼가 눈사람에 돌덩이를 넣어둔 거야? 어? 그러니까 눈사람을 발로 차. 어떤 놈인지 몰라도 분명 사이코패스 새끼야 이거!
그냥 떡이 먹고 싶었던 호랑이. 떡은 더 이상 없습니다요, 호랑이. 진짜요? 아유, 아쉽다. 더 먹고 싶었는데. 늦었으니까 조심히 들어가세요, 할머니. 어? 할머니, 시끄러우니까 밖에서 울어요. 아! 오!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카드를 제거해 주십시오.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카드를 제거해 주세요. 제거? 수고 많았다. 더 이상 키오스크가 널 원치 않는군. 날 원망하지 마라. 저는 그저 그동안 선생님 모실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젠장! 선생님, 길어야 1분이다. 어서 도망가!
잔액이 부족합니다. 잔액이 부족합니다.
아, 씨발 신용카드 쓸까! 왜 문이 안 열리지?
결계인가? 또 내가 나설 때군. 이번 결계는 쉽지 않겠어.
윙 가르디옹 레비오사 윙 호이차 열려라 참깨!
어머, 씨발 모르는 사람이에요. 여긴 어디지? 현실 세계로 돌아온 건가? 결계를 풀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자기야, 우리 헤어지자.
뭐하는 새끼들이지? 마을의 여자가 한 명이어도 행복한 이유. 빵! 뭐야? 뭐가?
왜 내 가슴을 보니?
아니야, 내 티셔츠 봤어. 스머프 좋아하는.
그럼 시리즈 다 봤어. 특히 스머펫은 여자답고 너무 귀여워. 어릴 때 스머펫처럼 되고 싶었어.
스머프만 여자인 거 아니야?
그래서 그런 생각은 해본 적 없는데.
걔 여자가 좀 이상하지 않아? 걔들은 뭐 때문에 늘 노래하면 행복할까? 마을엔 남자만 가득하고 스머프만 여자라서 못 참을 텐데. 생각해봐. 스머프를 차지하려고 서로 죽일걸? 그럼 동네는 온통 피바다가 될 거고. 자, 곰곰이 생각해보자. 왜 그 마을이 평온할까? 간단해. 스머펫이 모두 충족시키니까. 그래, 스머펫은 동네 녀야. 모두에게 몸을 줘. 네 말대로 걔는 정말 훌륭한 새끼야.
진짜 미친 새끼인가? 아우, good idea!